현재 개인 작품들이 아직 방영이 안 돼서 네, 일단 티저 영상으로는 서로 굉장히 얘기를 많이 했어요. 네, 저희 멤버 중에도 드라마를 시트콤 이후에 처음에 하는 드라마도 있었고 그 형 것도 보면서 굉장히 멤버들이 진지한 충고는 안 해요. 서로 간에 <laughs> 일단 서로 간의 멤버들 간의 작품을 진지하게 보면은 굉장히 웃겨지기 때문에 가볍게 가볍게 농담식으로 해요. 뭐 재밌더라. 나 아니면은 그냥 그런 거는 굉장히 너랑 가깝더라. 아니면은 좀 더 재밌게 해보지, 좀 더 너답게 해보지. 약간 이런 식으로 장난식으로 충고를 해서 네, 진지한 충고를 하면 굉장히 서로 비웃습니다. <laughs> 서로의 모습을 굉장히 잘 알기 때문에 네, 그러면서 얘기를 많이 하고 있어요.
진짜 날카롭게 지적해주는 멤버 있어요?
근데 솔직히 그렇죠. 아직 굉장히 연기자로서의 면모가 많이 자리 잡히지 않은 상태라서 서로 이렇게 막 한잔하면서 <laughs> 얘기할 때는 진지하게 얘기도 하고 뭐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 방향성 같은 것도 많이 얘기하면서 네, 같이 잘 지내고 있습니다. 저는 처음에는 좀 진상 손님으로 나오다 보니까 케미라고 보기에는 좀 제가 네, 초홍이를 괴롭히는 거? 약간 그런 역할에서는 처음에 케미가 괜찮다가 나중에 이제 점점 발전되는 관계일수록 어색해져요. <laughs> 근데 친구에서 뭔가 그런 감정으로 가는 게 굉장히 그런 과정까지도 재밌는 것 같아요.